아멘. 아나니아가 안수하고 사라졌는데 여기서 뭔 세례를 받았어요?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고 해요. 아멘, 아멘. 자, 그런데 요 직가까지 간 사람들이 오늘날 사역하는 사람 중에 상당수가 요 직가에 머무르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 간증을 들어보면은 이 직가에까지는 가서 성령 세례 받아가지고 막 헬리콥터 돌리고 사람한테 손을 얹으면 지금 불이 들어가가지고 손자국이 막 나고 자기 앞에 밥 먹는데 모시나가니까 방언이 터지고 막 이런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거하고 말씀 열리는 건 다르더라는 거야. 이해됩니까? 그거하고 말씀 열리는 건, 그래서 말씀이 안 열리니까 도저히 목회를 못하겠더라는 거죠. 그래서 자기가 주의 종이 목적이었지만 말씀이 안 열리니까 나는 그냥 사창이나 해야 되겠다. 그러다가 자기가 기도원에 갔는데 어느 누가 저 썬다싱의 책을 주더라고요. 두꺼운 썬다싱 책을 주더라는 거예요. 썬다싱 책을 줬는데 그 보니까는 썬다싱이가 하늘나라에 말년에는 1년에, 아니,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갔다거든요. 천당에. 아멘. 올라가서 성경의 저자와 만나 대화를 하는 거야. 아멘. 그러니까 뭐 얼마나 좋아하겠어요. 아니, 놀라지도 않네. 썬다싱이가 궁금한 게 있으면 하늘에 올라가서 성경 저자하고 대화한다니까. 그러니까 한 주 성경 읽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저자하고 대화 이게 뭔데요? 다 가르쳐주는 거야. 그 전광훈 목사가 이제 그걸 흉내낸다고. 저 삼각산 뒤에 가가지고 돌 40개를 구해가지고 반석에 딱 얹어놓고 요 돌 40개를 딱 얹어가지고 하루 지나면 하루 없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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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단 말이에요. 무슨 말 이해됐습니까? 나는 이 말씀을 주님 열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나도 한번 죽어가지고 천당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. 나도 썬다싱, 내가 여기서 읽은 성경이 안 열리니, 어? 나도 썬다싱처럼 죽어서라도 가서 열어야 되겠다 이거야. 주의 원하면. 아, 이해가 됐어요. 그런데 13일째 단식을 하면서 또 그 산에 바람을 맞고 하니까 이 사람이 탈수 현상이 금방 일어난다. 어제 어떤 목사님 아버님은 17일 단식하고 죽었다 했잖아요. 맞죠? 단식하면 진짜 21일 단식하는 사람 봤어요. 단식은요, 금식하고 완전히 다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 귀신 잡아내는데 가장 좋은 게 바로 단식이에요, 단식. 왜냐하면 물 없는 거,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물이거든, 물. 근데 물을 바짝 말라놓으면 이 마귀가 드러나게 돼 있어. 그런데 이걸 이제 금식 중에 드러난 마귀들은 물이 딱 들어가잖아요. 밥이 딱 들어가잖아요. 그대로 몸속에 숨어버려요.
귀신같이 숨는다니까.
아멘.
뭔 말 아시겠어요?
아멘.
그래가지고 이제 그 13일 단식하다 완전히 기절했는 거예요, 전광훈이. 근데 그 어떤 할아버지 아저씨가 청년 하나가 보니까는 가만히 보니 기독교인 같은데 이단에 빠졌는지 뭐 돌 몇 개 얹어놓고 그 기절해 있으니까 계곡에 가서 처박아 버리는 거야. 계곡에다가. 잘한 거죠.
아멘.
우리가 목욕탕 가면은 자, 물에 담그기만 해도 삼투압 현상 일어나요, 안 일어나요? 여기서 물이 몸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.
아멘.
피부로 들어오거든요.
아멘.
이해됩니까?
아멘.
그래 얼마를 담가놨는데 전광훈이 딱 깼는 거야. 그런데 감사해야 되는데 전광훈이는 호통곡을 하면서 아니 내가 썬다싱처럼 죽어가지고 천국 갈 수 있는 기회를 맞았는데 왜 나를 살렸냐고, 왜 나를 살렸냐고. 어? 아멘 아멘.
아멘.
그래가지고 집에 갔다가 났는데 그 아저씨가 또 한마디 더 하는 거야. 이상한 종교에 빠지지 말고 청년이 왜 그러냐고 잔소리 듣고 그때 전광훈 목사가 그걸 포기했는 거예요. 예. 아라비아를 포기했는 거예요. 말씀 여는 걸. 에이씨, 너 이렇게도 안 되는데 뭐. 아, 죽고 싶어도 못 죽는데 뭐 죽고요. 이해됐어요?
아멘.
그런데 군에 갔다가 와가지고 자기가 전사인데 이 학생들이나 청년들 그 예배 드린다고 성경을 딱 펼치는데 주님 음성이 들리기를 너가 그렇게 말씀을 알기 원하느냐? 예. 그러니까 딱 두 마디, 두 마디. 모든 성경은 나에 관하여 되어 있느니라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리고 모든 성경은 바울 서신으로 풀리는 이 두 마디 딱 들어오는 거야.
아멘. 아멘.
그러면서 지금 말씀이 안 열리면 자기는 본문에 갖다 대고 방언만 날랄라 쭈쭈쭈 빠빠빠 하면은 그때 그 장면이 눈으로 확 열린다. 환상으로.
아멘. 아멘. 아멘.
뭔 말 이해됐어요?
아멘.
그러다가 성경을 워낙 많이 읽어놓으니까는 그냥 성경을 다 외우다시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정 목사님 행보를 보면요. 하나님의